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교환하실 분을 찾아보도록 할 건데요. 자세한 거는 설명 참고해주세요. 일단 먼저 이렇게 물품이 있어요. 수봉을 한번 좀 스위머하게 꾸며봤는데 좀 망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같이 보낼 때 이렇게 교환자가 정해졌을 때 편지를 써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그러면 한번 물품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총 물품은 이렇게 있고요. 한 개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먼저 올블로거 인믹이 15장이 들어가고요. 도안 공개는 가능합니다. 이렇게 있고 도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초고퀄들로만 구성을 시켜드렸어요. 한번 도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그 다음으로는 스위머 키치 인믹이 총 10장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있고 아직 도안 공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마감을 하진 않았어요. 나중에 보내드릴 때는 이렇게 마테로 마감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이것 또한 도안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그 다음으로는 풋소녀님 인스 뒤태 두 종을 이렇게 한 패턴씩 감아드렸어요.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도일리 페이퍼를 넣어드렸어요. 장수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마테통 한 알이 들어갑니다. 이런 도안이고 이게 좀 커가지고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양은 이 정도 남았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는 OPP를 넣어드렸어요. 이렇게 양은 정말 많이 넣어드렸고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렇게까지 해서 물품을 총 소개시켜드렸고 자세한 거는 설명 참고해주세요. 그럼 안녕!